욥기서 10장 전체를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본질은 신뢰다. 믿음의 본질은 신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제목을 한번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본질은 신뢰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오늘의 제목처럼 믿음의 본질은 신뢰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신뢰라는 것이죠. C.S. 로빈슨은 믿음의 세 가지 요소에 관하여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첫째는 똑바로 이해해야 한다. 둘째는 마음에 확실한 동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셋째는 어떤 환경에서도 마음에 동의한 것에 흔들리지 않는 신뢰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신뢰라는 거죠. 그 신뢰는 무엇이냐 한다면 어떤 상황에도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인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주어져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있는 것, 그것이 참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이든지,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또는 좋을 때든지 아니면 어려울 때이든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응답하실 때도 감사, 거절하실 때도 감사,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서를 나가면서 어떤가요? 욥은 비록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욥을 나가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욥의 고난을 묵상해 볼 때 욥의 고난에 비하면 내 고난, 내 고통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렇게 쉽게 무너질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욥과 하나님의 관계를 또 제 삶에 많이 대입해보고 묵상해보곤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어려운 처지 이 가운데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계신지요? 여러분, 오늘 10장의 욥의 기도를 보면요, 전반적으로 보면 욥이 하나님을 엄청나게 원망만 하고 한탄만 하고, 그래서 욥이 불신앙을 가진 건 아닌가, 하나님을 적대적으로 대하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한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학자들은 이 10장을 보면서 욥은 이 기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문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것이나 마찬가지다. 불신앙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그것은 너무 단편적인 해석이고요. 조금 깊지 못한 해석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렇지 않고요. 욥이 전반적으로 우리가 10장을 다 읽었지만 계속해서 뭔가 불만스럽고 한탄, 불평을 쏟아내고 있지만 그 가운데 욥의 신앙이 잘 드러난 구절들이 있는데 그것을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3절을 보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이 본문만 보면 지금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놓고 나를 학대하신다, 이런 결론으로 도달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당시 시문학적인 어법으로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을 학대할 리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나를 지어놓으시고 나를 학대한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이 말도 욥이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 내 이런 모습을 보고 악인들이 기뻐하면 안 되잖아요. 악인들이 비웃으면 안 되잖아요. 내 모습을 보고 악인들이 내 이 불쌍한 처지를 보고 그것을 조롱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그냥 원망이 아니라 이 한탄하고 원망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잖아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학대하거나 방관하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이것은 시편 기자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서 100편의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이 지으셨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양이기 때문이죠.
라는 그런 고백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시편 138편의 8절을 보면 비슷한 고백이 나오는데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지으셨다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겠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신뢰하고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욥이 원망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원망만 하고 하나님 이게 뭐예요? 라는 것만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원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테두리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믿음의 테두리 안에서 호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이것은 마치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그냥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저주하는 게 그 결론입니까? 라고 하나님 원망하는 게 아니라요, 예수님의 신앙적인 표현인 거죠. 구원의 하나님 어찌 나를 이렇게 고난스럽게 하시나요? 주여 나를 건지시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죠? 주여 나를 어찌 버리셨나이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라는 그러한 말과 지금 욥의 고백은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이 당한 고난 속에서 비록 한탄하고 원망을 하고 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야, 나를 지으신 분이야, 그가 나를 절대 멸망하게 하지는 않으실 거야. 기쁠 때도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슬프고 절망스럽고 어두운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유일신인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붙들고 있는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는 참신앙, 참믿음, 신뢰하는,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욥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욥처럼 어두운 상황이 나를 우겨쌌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한탄하고 토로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테두리 안에서 한탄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정적으로 욥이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를 직접적으로 드러내주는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잠깐 띄워놔 주실래요? 욥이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지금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는 분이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지키셨다가 아니라 내 영을 지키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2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영의 아버지다. 모든 영의 아버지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인간이라는 이 영적인 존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도우시고 살리시는 그 아버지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은 원망하는 것 같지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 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고 내 영의 아버지가 되셔서 죽어가는 내 영혼을 다시 살리시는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학자들처럼 지금 욥이 불신앙을 가졌다, 이 원망하는 모습만 보고 욥이 불순종을 하였다, 이렇게 평가하거나 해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욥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있던 거예요. 다만 상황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 보니 한탄하고 토로하고 그리고 울부짖는 것뿐이지 그 믿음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러한 욥의 신앙을 잘 보고 기억할 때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게 위로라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게 크나큰 축복이라는 것이 이 시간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가요? 욥과 같은 고난을 당했을 때 사람이 끊어지고 재산이 끊어지고 심지어 내 이 능력도 끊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소망이 단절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욥과 같은 상황이 놓여지면 소망이 없다. 그래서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고, 또 그리고 누구도 위로할 수 없다는 생각에 그냥 가로막혀 있는 그러한 상황을 보기도 합니다. 왜 그러한가요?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람을 의지했는데 사람이 사라졌고, 자녀를 의지했는데 자녀가 없어졌고, 내 몸뚱아리 하나와 지식과 내 힘을 의지했는데 그것마저도 사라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소망이 다 끊어졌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믿는 자들은 어떠합니까? 믿는 자들은 어떠한가요? 우리에게 세상 소망이 다 끊어져도 하나님이라는 소망은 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욥은 모든 것을 다 잃었어도 막혀 있는 게 아니라 호소할 수 있는 분이 있고 한탄을 쏟아낼 수 있는 분이 있고 붙잡을 수 있는 분이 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예요? 얼마나 큰 위로예요? 세상 소망이 다 끊어져도 하나님이라는 소망을 발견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라는 소망을 찾으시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왜요? 그분은 우리의 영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욥기서 나누면서도 자주 했던 말인데요. 어려워서 한탄하고 싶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탄하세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탄하세요. 네, 저한테 한탄하지 마시고 <laughs> 하나님 앞에 나와서 호소하세요. 욥처럼요. 욥처럼. 하나님, 이럴 거면 저를 왜 지으셨어요? 그렇게 한탄하는 동시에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내 영의 아버지, 나를 방관하지 마소서. 하나님, 내 어려움을 보살펴 주세요. 하나님, 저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왜 이렇게 그냥 두셨나요? 아버지, 나를 구원하소서. 아버지만이 내 영을 살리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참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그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말처럼 쉽지는 않죠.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욥은 이 기도 가운데 계속해서 어려움을 호소를 하잖아요. 특별히 13절부터 17절을 보면요, 왜 이렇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까다롭게, 왜 이렇게 나한테 엄격하게 대하시나요? 13절로 17절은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적당히 좀 해주시죠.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잖아요. 왜 나에게 이렇게 엄격한 잣대를 대어서 내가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어마무시한 고통을 왜 나에게 주시는 건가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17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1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지금 욥이 뭐라고 하는 거냐면요, 여기서 증거하는 자라는 말은 고통을 의인화한 거거든요. 계속해서 고통으로 나를 치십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나 왜 지으셨어요? 나 좀 구원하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울부짖으면서 내 속에 있는 거 다 꺼내놓으면서 나를 좀 살려주세요라고 이렇게 애원하고 호소하고 간절하게 부르짖는데, 하나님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하나님 왜 이렇게 기도해도 나를 계속 어려운 방법으로 나를 치십니까? 왜 무거운 무게로, 다양한 무게로 나를 왜 더 어렵게만 하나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간절하게 자기의 상황을 바꾸어달라고 호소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을 해도 하나님의 그 응답은, 반응은 거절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간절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다양하게 자신의 마음을 진술하고 표현하고 호소해도 하나님 지금 듣고 계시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증거한 자를 다양한 방법의 고통으로 나를 치시며 나에게 진노하여 대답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다해서 고백해도 거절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가 있죠. 때로는 정말 간절하게 내 진심을 다해서 제발 이것만은, 제발 이번만은, 제발 이 문제만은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다 할게요. 뭐든지 다 할게요. 이것만 좀 들어주세요 라고 진심을 다한 애원을 다하여 기도하고 땀을 흘리며 온 마음을 다하여 집중을 다하여 기도하고 호소해도 하나님이 지금처럼 거절의 응답으로 일관하시며 반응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 현실적인 문제와 상황 가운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까요? 기도해도 들어주시지도 않는데 진심을 다해서 제발 이 상황 좀 들어주세요, 이것만 들어주시면 다 할게요 라고 고백해도 거절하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신뢰를 해야 될까요? 우리의 마음을 마치 산산조각 내는 것처럼 하나님이시라면 진짜 이 정도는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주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잖아요. 정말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응답하지 않는 것도 좋은데 마치 욥의 반응처럼 더 다양한 어려움으로 더 힘들게 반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해야 할까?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 속의 그 고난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이 이 욥의 기도처럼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올리죠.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비켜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만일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말이 뭔가요? 하나님, 하나님의 거절하심에도 나는 주를 신뢰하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내 뜻은 이건데 하나님 뜻이 그게 아니라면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따르고 신뢰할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요, 응답하지 아니하실 하나님의 반응에도 끝까지 신뢰를 지킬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응답하심만 감사가 아니라요, 거절하셔도 하나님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믿음의 본질은 신뢰다. 어떠한 상황이 주어져도 신뢰하는 게 믿음이다. 비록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신뢰할 대상이 맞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 그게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거절하심에도 감사로, 응답하지 아니하실 때도 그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속해 보이는 하나님의 모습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크리스찬교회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이제 미국의 목회자인 브루스 윌킨슨이라는 목회자가 집필한 책이고 기독교 안에서는 이제 베스트셀러가 됐던 책입니다. 이 목사님은 미국 침례교 목회자로 WTB 선교회를 설립해서 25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사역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거짓 소문으로 인해서 구설수 같은 게 올라가지고 이제 굉장히 사람들의 많은 오해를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낙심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25년을 그렇게 열심히 달렸는데 하나님 앞에 그냥 사임해야겠다, 내려놔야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네가 아프리카의 선교에 너의 삶을 드려라 라는 그런 응답을 받고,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아프리카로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러 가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아이들에게 남아프리카 그 아이들에게 이제 에이즈가 급속하게 퍼지는 그런 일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하루에 막 8,000명씩 목숨을 잃어가는 그런 아주 충격적인 현장이 펼쳐집니다. 그 가운데 그가 묵상하면서 쓴 책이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집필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아프리카의 꿈이라는 선교단체를 확립하고, 그 책으로 벌어들인 모든 수익을 그 아이들을 위해서 선교 사역을 하고, 그리고 그 책이 퍼지면서 그 남아프리카의 아이들의 에이즈에 대한 그 문제가 인지되어지고, 그 아이들을 돕겠다는 여러 후원과 봉사의 손길을 통해서 그래도 정말 많은 사역을 하고, 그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호함을 그래도 그 와중에 받는 그런 선교 사역이 세계적으로 이렇게 놀랍게 퍼지게 되었습니다. 저 참 이 브루스 윌키슨 목사님의 이런 이 어떤 여정을 보면서 정말 많이 공감이 됐거든요. 25년을 선교사역에 몸담고 정말 문제없이 했으면 얼마나 많은 희생과 섬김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거짓 소문으로 구설수에 올랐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오죽했으면은 해명을 하거나 그 거짓 소문이라고 싸우고 이렇게 어떤 이 진실을 밝히거나 이런 노력도 아니고, 아우, 하나님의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내가 이제 내려놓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이 무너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놓지 않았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순종해 나아갈 때 그 고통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사용하셔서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음 계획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아, 내가 이렇게 고생했는데 이런 취급이나 받고 이런 구설수나 오르고, 아, 그냥 그만두고 그냥 내 살 길 살련다 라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불신앙이고 <laughs> 그리고 불순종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 그 부르심을 따라갔을 때 그 고통이 끝이 아니었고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고자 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고통이 있으십니까? 아, 이 고통이 정말 내 인생의 절벽과 같이 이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의 순간에 놓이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그 삶의 그러한 순간을 맞이할 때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서 그 다음 스텝을 밟아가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신뢰하기 바랍니다. 끝까지 신뢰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고통이 끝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고자 하는 구원 계획을 펼쳐 가시는 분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바울의 고백인데요, 정말 아이러니한 고백이죠. 괴로움을 기뻐한다. 괴로움을 기뻐하고 고통을 당했는데 그것을 기뻐한다. 무슨 고행주의도 아니고 무슨 괴로움을 즐기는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인한 그 괴로움을 자기는 기쁨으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앞으로 남은 내 인생에 주어질 고난을 나는 기쁨으로 감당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이상한 얘기죠. 우리 이성에 합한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죠. 왜 그런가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어떻게 맺으시냐면요, 바울이 사울일 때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사울을 찾아오십니다. 근데 되게 재밌죠. 사울은 사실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지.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니? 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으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믿는 백성의 존재가 예수님과 어떻게 결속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너는 나의 자녀라, 곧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딸이야, 너는 나의 전부야. 그렇게 우리와 관계를 맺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주어진 고난이라는 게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고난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해야 할 몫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속되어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그 영광을 취하신 것처럼 그 고난에 우리를 동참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것은 우리의 이론이나 지식이나 합리적인 것으로 맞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고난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고난의 결과의 값이 구원의 성취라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에게 우리의 합리적인 이성에 어긋나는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최종 목표가 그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고자 하는 계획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가 고난에 동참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성도가 고난에 동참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자 오늘 바울의 고백을 빌려 이야기하면 그 괴로움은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완전한 아들이 되었다는 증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거절하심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을 우리를 자녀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구원의 계획을 이뤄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본질은 신뢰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여러분 주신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라는 소망을 발견하고 그 은혜의 테두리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크리스찬교회 공동체 되시기 축복합니다.